네, 이번에 풀어 문제는 이천오 학년도 수능 가형 확통 이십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꼭 풀어볼게요. 자, 문제는 어느 음악 동아리에서는 금년, 금년에도 정기 연주회를 준비하고 있고요. 지금까지 경험에 의, 의하면 초대받은 사람 중에 실제 참석자의 비율은 얼마? 영 점 오라고요. 아, 경험에 초대받은 사람 중 실제 참석자 비율. 자, 얘는 무슨 비율? 모 비율이 되는 거예요. 얘가 이제 P가 되고 모 비율이 되겠죠. 모 비율. 전체 인원수에 참석하는 비율이 되니까. 근데 초대받은 사람 중에서 백 명을 추출했다. 얘는 이제 표본의 크기 N이 되는 거고요. 그랬을 때 백 명 중에서 그런 참석자의 비율, 얘는 뭐다? P 표본 비율이 된다. 그래서 이 표본 비율이 얼마 이상? 영 점 사삼 이상이고, 사삼 이상이고 영 점 오육 이하일 뭘 구하라? 확률을 구하라. 됐죠? 즉 표본 비율에 대한 확률을 구하라 문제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뭐 하셔야 돼요? 이 표본 비율의 평균과 분산을 통해서 우리 표준화를 통해서 구해야겠죠? 자, 그러면 일단 해야 될 것은 뭐예요? 표본 비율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자. 즉 표본 비율의 평균은 n이 지금처럼 백 충분히 크면 얘는 정규분포를 따라요. 평균 얼마? 모 비율로 똑같고요. 그래서 영 점 오가 되겠고요. 그리고 표본 비율에 대한 분산은 얼마예요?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를 얼마로? 백으로 나눈 거다. 어차피 이제 표준 편차가 필요하니까 표준 편차까지 구할게요. 그러게 되면 여기 루트값 십분의 영 점 오의 제곱에 우리가 루트니까 영 점 오가 되겠죠? 그래서 얘는 영 점 영오구나. 됐어요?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할 확률은 뭐예요? 표본 비율의 확률이죠. 표본 비율이 얼마? 영 점 사삼 이삼 이상이고 그리고 얼마? 영 점 오육 이하의 확률 구하라. 즉 표준화만 하면 되겠다. 자, 표준할게요. 표준하게 되면은 영 점 사삼에서 뺄게요. 영 점 오를 빼고요. 얼마로 나눠라? 영 점 영오로 나눠라. 그러면 Z 여기가 영 점 오육에 마이너스 영 점 오에 여기를 영 점 영으로 나눠라. 이러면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<clears throat> 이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영칠, 마이너스 영 점 영칠을 오로 나누니까 이쪽은 마이너스 일 점 사가 되겠고요. 자, 여기는 얼마예요? 영 점 영육이죠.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? 일 점 이가 되겠네요. 일 점 이. 됐어요? 자, 이제 표준 정규분포 곡선 그려서 실수만 안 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사부터 어디까지요? 일 점 이까지의 확률을 더한다. 두 개의 면적을 더한다. 그러면 얘는 영부터 일 점 사랑 똑같죠? 영 점 사일구이. 그리고 얘는 영 점 삼팔사구.
됐어요? 그래서 두 개만 뭐 하면 되겠다? 더하면 되겠다. 자, 곧바로 한번 더 해볼까요? 영 점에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여기가 끝자리가 일이 되고 하나가 올라가네요. 얘랑 만나서 사가 되겠고요. 또 하나가 올라가요. 그러면 얘가 되니까 영이 되겠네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올라가서 그렇죠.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옵니까? 그래서 영 점 팔공사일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.